오늘 아침도 날씨가 두리뭉실합니다. 빗방울이 간간히 떨어지기도 하는데 외근 나왔습니다. 딸년한테 잡혀서 꼼짝 못하는 것보다 이렇게 나와서 돌아다니는 게 훨 낫죠. 그 바람에 요즘 이 시골댁 채널은 만물상 채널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뭐 어쩌겠어요. 이렇게 하다가 저렇게 하다가 자리 잡겠죠. 자, 나온 김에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카메라 한번 돌려봅니다. 시골집이나 토지 요즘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우리들은 지금 당장 토지나 시골집이 필요한 것은 아니겠지만 언젠간 필요할 그때를 위해서 조금씩 봐두면 어떨까 합니다. 안목 기르기죠. 근데 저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여편하고 안목 기르기 하시면 딱, 딱 저만큼만 보게 된다는 사실 미리 알려드립니다. 저야 뭐 그냥 빈집이나 폐가들 쳐다보고 잡소리 한번 하고 내 맘대로 대수술 한번 들어가 보는 거죠. 나라면 이 집을 어떻게 수선할 것인가, 어떻게 고쳐볼 것인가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보는 거죠. 왜 많이들 하시잖아요. 복권은 실제 사지도 않고 로또 맞으면 뭐 할까 하고 행복한 고민해 보시는 거. 나는 로또 당첨되면 마누라부터 바꿀겨. 하늘하늘한 애인도 하나 만들 거요. 네. 귀농 귀촌해서 인생 후반전 로또 맞아보겠다. 나라 지원금도 받아보겠다 생각했다가 오히려 거지되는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땅 욕심에 가진 돈 모두 올인했다가 폭망하는 경우가 있죠. 도시에서 집 팔고 퇴직금까지 전 재산으로 논밭대기 사고 집 사고 어떻게 됩니까? 농사 경험이 없어서 수익을 내지 못했을 때 결국 1년, 2년 어쩌지 어쩌지 하면서 땅만 바라보다가 돈은 순식간에 쑥쑥 빠져나갑니다. 남은 거요? 잡초만 무성하죠. 내 땅에. 또 있습니다. 저렴한 집 사서 리모델링 대대적으로 들어갔을 때 새 집 짓는 비용보다 더 들어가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텃세, 마을 텃세, 소송 지옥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제 케이스만 봐도 알 수 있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분명. 그런데 소송으로 휘말리면 사람 피마릅니다. 시간, 돈, 사람 성깔까지 모두 버려버리죠. 내가 어릴 적 자라던 시골 생각하고 들어왔다가 마을 사람이나 이장 등과 분쟁이 일어났을 때 별거 아닌 일에 분쟁 생깁니다. 말도 안 되는 일에 분쟁 생겨요. 경운기길 문제라든지 배수로 문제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을 때 미칩니다. 변호사 비용, 소송비만 수천 깨져서 귀농은커녕 고개 절레절레 흔들면서 빈손으로 다시 털레털레 도시로 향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농산물 가격의 폭락. 농사는 잘 지었습니다. 어찌 됩니까? 부추 키우면 부추값 폭락, 마늘 심으면 마늘값 폭락. 농사 잘 지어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애지중지 키운 농산물을 팔아도 포장, 운송비도 못 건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 네 번째, 건강 문제로 손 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돈이 빠져나가는 것보다 더 힘든 경우이죠. 도시서 삽질, 연장 안 만지고 살다가 요령 없이 몸으로 농사 짓는 경우, 갑자기 삽이나 호미 들고 하루 종일 허리 굽히다 보면 허리 디스크, 무릎 관절 나갑니다. 결국 병원비만 쓰고 내 땅 관리하다가 내 땅의 노예, 내 땅의 머슴으로 전락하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부부 갈등, 가정 파탄이 일어나기도 하죠. 우리 둘이 알콩달콩 시골 가서 닭 키우며 살자 했는데 닭똥 치우다가 남편은 도망가고 아내도 집 팔고 다시 도시로 나가게 되죠. 남는 거요? 닭장 남죠. 황혼이혼 소송 서류 남습니다. 여섯 번째, 인프라의 함정도 있죠. 아이고 여기 공기 좋네 하고 덥석 산속에 산세 좋고 계곡 물 좋은 곳에 집을 사죠. 여기저기 몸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나이 들어가고 있죠. 좋은 공기가 내 몸 치료까지 해주진 않습니다. 마을버스 하루에 2번 들어옵니다. 병원까지 40분 거리, 아픈데 운전까지 해야 하죠. 환장하게 됩니다. 결국 생활비가 도시보다 더 들게 됩니다. 나라에서 지원하는 지원금은 공짜다 생각하고 계산 없이 덥석 받았을 때 나라에서 절대 지원금 공짜로 주지 않습니다. 귀농 귀촌 박람회 또는 광고 보고 귀농 지원금 받으면 된다. 네, 내려오십니다. 실제로 지원금 이렇게 저렇게 많이들 받으십니다. 어촌은 어촌대로, 산촌은 산촌대로, 농촌은 농촌대로. 그러나 귀농지원금은 정해진 농작물을 정해진 몇 년간 키우겠다라는 여러 조건이 붙습니다. 그런 조건을 약속대로 맞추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순식간에 바로 수억의 귀농 빚쟁이가 되는 것입니다. 정리해보자면 귀농 귀촌은 꿈꾸면 낭만이고 직접 해보시면 전쟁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골에 들어와서 몇 년 만에 거지가 되는 경우 상당히 많습니다. 거지만 되면 그나마 괜춘하지요. 수억의 빚도 함께 따라옵니다. 땅, 돈, 건강, 인간관계 이 네 박자가 맞지 않으면 순식간에 거지 코스 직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작게, 적게입니다.
될 수 있으면 최소한의 집과 돈으로 시작하셔라. 이제 이야기 방향을 살짝 바꿔보겠습니다. 제가 몇 개월 전에는 시골집, 옛집들 영상을 올렸었죠. 그 영상 올리고 나면 간간히 이런 댓글 달립니다. 그 집 마음에 들어요. 그 땅 마음에 들어요. 주소 좀 주세요. 안 드렸죠. 못 드렸죠. 그분들 중 가끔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맹하게 그 미끼를 덥석 물면 어찌 될까요? 그분요, 사정없이 찌르십니다. 신고 넣습니다. 너는 집 중개하는 증도 없으면서 어째서 남의 밥그릇을 넘봐 이거죠. 네가 왜 중간에서 빈집 소개를 해. 우리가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남의 땅 남의 집 쳐다보면서 나불나불 대다가 두툼한 제 옆구리 찌르면 피 철철 흐르면 어찌 되겠어요. 아이고 죽겠다 죽겠다 주접을 주접을 떨겠죠. 그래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질문은 하지 마셔요. 정확한 그 집 주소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리는 제 심정은 어떻겠어요. 자, 일단 나왔으니 물건 하나 봐야죠. 오늘의 집, 이 집입니다. 도로와 접해 있는 전봇대 옆에 우뚝 서 있는 진한 갈색 지붕. 말 그대로 전원주택입니다. 멋진가요? 가까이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물소리 좋습니다. 시골 기분 나죠. 살짝 돌아봅시다. 말 그대로 전원주택입니다. 토지가 234평, 건물이 55평 정도입니다. 안은 볼 수 없습니다. 감정가는 6억 넘습니다. 그런데 지금 3억 초반까지 떨어졌죠. 아무리 물건이 나와 있어도 지방까지 들어가서 보자라는 말은 못하겠네요. 본인 속이겠어요? 대신 가까이 가서 한번 훑어보죠. 왼쪽으로 돌면 요렇습니다. 옆에서 봐도 이쁘죠. 건축 설계부터 좀 남달라 보입니다. 제 눈에는 정성이 상당히 들어간 집으로 보입니다. 아기자기한 작은 텃밭, 오이도 자라고 고추도 자라고 있네요. 마을과 잘 어울리게 울타리도 가벼운 나무 재질을 사용했습니다.
축대 튼튼히 하셨죠? 도로 옆에 자투리 공간도 잘 가꾸어 두셨네요. 아, 주변을 살펴보게 되면 이 정도면 편리하죠. 거주 환경으로 꽤 괜찮합니다. 도로도 접하고 있고 한적한 주거지역이고 그렇습니다. 엄마야, 엄마야. 애 떨어질 뻔했습니다. 자, 이 집 구경 잘했죠? 이제 저라면 어떻게 할까요? 아무리 금액이 내려가서 저렴하다고는 하지만 이 돈 주고 덥석 살까요? 꼭 사야 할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 모르겠지만 말입니다. 지방도시입니다. 인프라는 마트, 병원, 은행 등 모두 7, 8분 내외에 있습니다. 집 멋집니다. 멋지기는 하지만 사람마다 취향이 다 다르다는 것. 전원주택은 불변의 법칙이 있죠. 절대 오르지 않는다는 것. 시간이 지날수록 내려갑니다. 3, 4억씩 주면서 다른 사람에게 맞도록 지어놓은 것을 내가 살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원생활이나 시골 생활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자그마하게 시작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밭대기나 논떼기 하나 구매하셔서 체류형 쉼터 하나 만들어 두시고 한쪽에 뚝 잘라서 주차장 만들고 또 한쪽 뚝 잘라서 텃밭 꽃밭 만들고 그렇게 상추 심고 꽃 심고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는 나이 들수록 집이 작아야 손질하기 쉽다라는 게으른 주의입니다. 그리고 1가구 2주택으로 갈 필요가 없죠. 그렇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지방 시골 상황이 이렇습니다. 벼는 이렇게 누렇게 익어가고 추석이 코앞이라 알밤도 떨어지는데 시골집도 땅도 많이들 나오고 있네요. 옆마을을 지나가다가 멋진 광경을 보았습니다. 안쪽에 웅장해 보이는 건물이 눈에 띕니다.
비싼 건데 발판으로 쓰고 계십니다. 향기만 맡아도 좋습니다. 소나무 향 좋습니다. 소나무가 맞나 근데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자재값만 해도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지을 수 있지?
이쪽 배경은 또 어떨까요? 이쪽 배경을 보게 되면 아이고야, 멋집니다. 조만간 저희 지역을 대표할 그런 멋진 공간이 또 탄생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자재 보세요. 자재. 어쩔 것이요, 어쩔 것이요.